회장 재산이 수조 원에 달함. 하지만 자식이 없음. 회장 할머니의 근심. 매일 절에 가서 기도함. 하느님께 회장의 유전자 돌연변이를 간청함. 자손을 얻기를. 그런데 다음 순간 집사는 병원에서 전화를 받음. 여대생 한 명이 회장의 아이를 임신했을 뿐만 아니라 쌍둥이 여섯 명임. 팔 개월 전 일임. 여학생의 어머니는 여행이라는 구실로 고급 호텔에 데려감. 그런 다음 빨간 음료를 꺼냄. 목을 축이라고 함. 생수 색깔을 보고 여학생은 물에 문제가 있음을 깨달음. 어머니가 아무리 속여도 마시지 않음. 그런데 다음 순간 여학생의 오빠가 나타남. 빨간 음료를 강제로 여학생의 입에 붓고 두 사람은 여학생을 부축하여 옆방에 던져 놓음. 오십 대 추잡한 남자를 보고 여학생은 깨달음. 오늘 밤이 함정임을. 약효가 발휘되기 전에 여학생은 근처의 술병을 집어 추잡한 남자를 기절시킴. 그런 다음 비틀거리며 방에서 나옴. 마침